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동차를 잘 달리고 있었는데 녹색 신호에서 황색 신호로 바뀝니다. 멈춰야 되죠. 내 차가 교차로에 들어간 상태 같으면은 쭉 빠져나가면 되는데 아직 교차로 들어가기 전이다, 정지선 전이다 그러면은 정지선에 멈춰야 됩니다. 그런데요, 정지선이 너무 가까워요. 5m밖에 안 돼요. 5m 앞에 정지선이 있는데 그때 황색 신호가 들어왔습니다. 멈출 수 있을까요? 황색 신호 들어오는 걸 보고 멈추라 그랬지. 내가 아직 정지선 전이야. 빨리 멈춰! 그러면 브레이크에 발이 밟히는 데까지 0.7초에서 1초 걸립니다. 시속 60km로 달리면 그 시간 동안에 약 한 11m에서 16.7m 정도가 차가 쭉 가게 되죠. 그동안은 차가 공짜로 굴러가는 겁니다. 그래서 공주거리라고 그러는데요. 그 다음에 브레이크가 잡히죠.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끼 하면서 차가 멈추게 됩니다. 그 거리도 한 15m 정도 아마 될 겁니다. 그럼 전체적으로 얼마가 되나요? 적어도 한 25m에서 30m 정도 차가 미끌려지게 되죠. 나는 차를 멈췄는데 교차로 중간에서 빨간불로 바뀐 상태면은 다른 차들이 출발해야 되는데 나 때문에 막히게 됩니다. 이건 꼬리 물기도 아니고요. 나는 정상적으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아허, 다른 차들에게 방해가 되니 참 답답하지요. 그래서 거리가 너무 가까울 때 내가 도저히 브레이크를 잡더라도 정지선 앞에 멈추기 힘들 때 또는 정지선을 지나치더라도 횡단보도에만 멈추면은 그래도 보행자들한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 되는데 횡단보도도 지나서 교차로 한가운데 멈추면은 참 당혹스럽지요. 가야 될까 아니면 멈춰야 될까 헷갈리는 그러한 구간을 딜레마 구간이라고 합니다. 딜레마 구간이 무한정 넓어질 수는 없고요. 내가 지금 바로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어중간하게 교차로 중간 또는 교차로를 지날 무렵 그때 내 차가 멈춰질 상황이면은 그때는 가는 게 오히려 더 옳다고 그렇게 교육되고 있죠. 그 딜레마 구간은 정말 짧은 구간입니다. 30m인데 이거 딜레마야. 그건 절대 딜레마가 아니고요. 딜레마는 도저히 멈출 수 없어서 내가 교차로 중간을 지나서 멈추게 될 그런 상황. 그럴 때는 쭉 빠져나가는 것이 오히려 더 안전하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